어우, 너무 잘했어. 어.
어허, 동자. 수육 만들어 왔어요. 수육 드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젤라예요. 한국에 돌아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김장 시즌 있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 이모네 집에 김장하러 왔어요. 작년 이맘때 김치를 처음으로 만들어 봤고 여름 때 엄마와 친구들과 김치를 만들어 봤어요. 이제는 세 번째 있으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번 겨울 방학 때 캐나다에 가면 김치를 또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 우리 가족은 김치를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캐나다에서 더 맛있게 김치를 만들 수 있도록 이번에 더 열심히 배우고 연습해야 돼.
작년처럼 김장 패션 보여줄 거야?
해야 되지. 뿅. 여러분 이번에 몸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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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뿅. 앞치마 짠 모자 짜잔 어때요? <laughs> 머리부터 발목까지 발끝까지 김장 패션 굿!
발끝까지?
Let's go!
젤라 너 이거 장화 신어야 돼.
우 이쁜데 오늘은 배추 씻어야 되는 날 그리고 내일은 김치 만드는 날이에요. 화이팅! 가자. 이모 혹시 얼마나 포기해야 돼요?
어? 오늘 한 300포기 될 거야.
2, 200, 300포기.
300?
어.
그 작년에 200 했는데요.
작년에 200, 한 50포기 했지.
작년에 200포기 조금 넘었지.
아유, 할 수 있어요.
어.
음.
힘내세요. 김치 어벤져. 잘 할 수 있지? 시작. 이모 저 뭐 하면 돼요?
젤라 씻을 거야?
네.
어, 그럼 젤라 이리 와. 씻어. 요 앉아.
네.
아빠가 갖다 주면 젤라. 여기서 이렇게. 요 의자 하나 찾아와.
아.
아, 안고, 안고, 안고. 작년에도 했잖아, 그래.
음.
네, 작년에 했어요.
어, 어.
했어요.
젤라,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씻어야 되는 거야.
네. 네.
이쪽으로 더 당겨도 돼. 배추통을 요.
네.
어. 작년에 더 추웠지?
네.
어. 그리고 작년에 새벽에 씻었어.
이모, 이 배추들은 모두 키웠어요?
어, 농사 짓는 거야.
언제 그, 네.
심었느냐고? 8월 한 25일쯤 심었어.
우와.
어, 그래가지고 지금 수확했는 거야.
우와. 300?
300포기.
와. 이모 대단해요.
이모가 대단한 게 아니고 이모부가?
이모, 이모부. 둘 다.
양념 만드는 거 어려워.
어.
그 젤라는 보니까 되게 순하게 하대.
캐나다에서 재료 많이 없어서 네.
이모는 육수 따리는데도 한 몇 가지 들어갔나?
네.
육수 따리는데도. 한 일곱 가지, 여덟 가지 들어갔어. 젓갈로만 개맛 짜잖아.
이모, 그 어디 배웠어요? 양념 만드는 것들?
뭐 옛날부터.
아, 옛날부터?
어.
와. 이렇게 허리 아파서.
허리가 아파. 그래서 내가 지금 돌아가도 안 한다, 야. 허리가 아파서. 아침 일곱 시부터 나가 익한다.
할만해?
응.
언제?
그리고 이거 필요해.
어, 아까
왜냐면 여기에서 물이 아주 차가워서 이거 필요하는데 이모, 엄마, 아빠, 이모부 이거 필요하지 않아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 콧물, 콧물 난데 어떡해. 혹시 이모는 이거 사용해?
어, 다 사용하시는 거야.
와, 이거도 너무 크지?
응.
나는 그 안에 좀 할 수 있지. 아, 이모, 내일은 어른들 위해서 저는 수육을 만들어야 돼요.
응. 어. 어. 젤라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막내 한 잔은?
어.
해볼 거예요.
어, 해봐. 그럼.
네.
또 젤라가 만드는 수육도 한번 먹어보자.
그래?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내일은 직접 먹어봐야 되겠네.
네. 오, 부담 좀 생겼어요.
어.
어.
젤라. 자, 건배.
짠. 건배.
그 판에 나하고도 해야지 되지.
맛있어요.
달달하니 맛있네.
음, 좋다.
짠,
건배!
어, 저도요.
건배. 어, 건배.
건배!
음.
춥다.
됐다, 이래 안 돼.
어, 안 돼요. 형님,
아, 내일도 해야 되지. Cheers. 어허, 동자.
야마 얼굴 찍고 엄마는 머리만 찍어.
소리 금방 해오면 맛있지. 그래. 맛있어. 어, 춥지, 젤라?
어, 조금 좋아요. 맞아요.
추워요.
네.
이모도 추워, 지금.
하지.
돼요, 어.
김치 그 비즈니스 시작해야 돼.
저쪽에 방치 우역이나 저쪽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저쪽 방치 있는데 저 가요.
힘든 것 같아.
김치 장사 뭐 하겠다, 힘들어서.
어.
이래 해가 이건 김치 장사 뭐 한대. 젤라 뜨신 데 가, 추워.
아니, 괜찮아요, 이모.
어, 가서 추워 뜨신 데 가 있다가 와.
괜찮아요.
좀 이따 좀 이따가 해.
어, 좀 이따 물이 없잖아. 어, 물 한 거 받아놓고. 코가 빨갛다, 우리 젤라가.
뭐가 조금 높아서.
젤라 진짜 뭐 이제 한국 아가씨 다 됐네.
진짜요?
어. 내년에 또 할 거야?
네.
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허리보다 다리가 커서야 이제. 젤라 잘하네.
예이.
이야, 잘 썼네. 이야, 이모부보다 더 잘하네.
젤라, 배추 라스트.
네.
제님 저스트.
마지막
고생했어, 젤라.
고생하셨어요.
에.
마지막은 어디 넣고? 음, 여기. 김장 첫날 끝.
젤라야, 잘 잤어?
응. 가자! 제가 좀 이따가 수육을 만들어 드릴게요.
예. 고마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네, 부탁해요.
잘 들어 이쪽에서 들어야지.
아니, 아니, 핸드로 해야 돼.
엄마가 들어.
저쪽에, 저쪽에.
젤라 너는 이거 넣고 할 줄 알지?
네.
작년에 했었지?
네.
젤라야, 네. 너가 하는 거는
네. 이거는
어우, 너무 잘했어. 어,
젤라가 또 선수네.
연날 김치 장사하자. 캐나다 가가지고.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젤라 표 김치.
며느리 외국 여자가 와서 이래 하려고 하는 게 얼마나 이뻐.
그렇죠.
맞지? 응, 아이고 얼마나 이뻐. 안 그래도 이쁜데.
어, 젤라표 김치 좀 봐. 김치 좀 봐봐. 아, 어, 젤라.
젤라 것만 더 많아.
젤라 해야지. 지금 해야지 이제 먹지 11시 되면.
김치를 만들다가 수육을 하러 왔어요. 수육을 만들자. 또 사과도 탄맛을 위해 넣어볼게. 이거로 요리하자! 맛술 배추도 있어서 배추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 It's been 30 minutes, so I'm gonna flip it. 오. Ready? 맛있겠지? 와. 너무 크지? 이쁘게 잘라서 플레이팅 해볼게. 오케이. 오, 맛있겠다. 잘 익었어. 탱글탱글해. 후, 귀여워. 어른들이 좋아하면 좋겠어요. 이 모생이 마지막 부분 내가 먹어볼게.
음, 맛있어.
맛있어?
So juicy. Garnish 하자. 수육 만들어 왔어요. 수육 드세요.
박수. 아이고 아이고야. 어머야. 어머머머. 너무 맛있겠다. 김장 수육. 이야, 멋지다.
어서 드셔요.
엄마도요.
전부 맛 보시고 저거 하세요.
그러면 이거 한 잔 해야 되겠다. 예, 예.
자, 우리 젤라 파이팅!
응? 음,
파이팅!
감사합니다.
음.
짠! 짠!
네.
젤라 한번 잡숴보셔.
아니 맛있네.
어, 어. 쫀득쫀득해 맛있네, 젤라.
다행이다. 걱정했어요.
이쁘게 다 했는데?
Yeah. 귀여워.
이용식이 사고 원영이하고 되게 닮았다.
가보다 인물 더 좋지.
더 좋게 더 좋지.
훨씬 좋지.
우와.
만약에 생기면 가도 인상은 좋잖아.
김치 맛있어.
가도
수육도 맛있어.
좀 발라버려요 그냥.
짠.
너무 잘해요.
어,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짠! 오늘 짠 많이 한다. 아버님 일하셔야 되는데, 아이고.
집에 사람이 잠댕이라.
응, 응.
오히려 한국 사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 센 거야, 그거는.
I know 이쁘게 하고 싶었어.
참 실수하고.
아, 영가가 못 굽잖아.
그리고 집 가요.
놀자, 이래면 이제.
아 그래서 아 빨리 늙어보라고 알았어.
참 쉽게 했어요. 하고 싶어요.
아이고, 젤라, 그 수고 많이 했는데, 이제 올라가서 쉬어. 어, 어.
어, 더 많이 하고 싶어요.
아니, 됐어. 많이 했어. 그것만 해도 많이 했거들라.
네.
어, 아이고, 수고 많았어.
이모도요.
올라가서 조카 보고, 애기들 보고 같이 놀아.
네.
어? 또,
I want to do more though.
아니야, 괜찮아.
싣고 갈 만큼 싣고 가고.
괜찮아?
미안해요. 너무 힘들었어. 사실 저는 그 많지 안 했는데 아, 힘들어.
괜찮아, 많이 했어.
아니 더 많이 해야 돼. 하지만 애기 있어서 그 같이 봐야 돼.
애기들이 너 기다려, 지금.
맞아. 아이고 다들 진짜 대단해. 그 계속 하고 잘 할 수 있어서 그 허리도 이렇게 스트레칭도 안 했는데 여러분 그냥 열심히 하고 대단해. 진짜 대단해. 캐나다에서 또 해야 돼. 화이팅!